자, 강박증도 원인이 있을 텐데 왜 생기는 건가요?
음. 강박증은 사실은 이제 그 우울증하고 비슷하게 세로토닌이 많이 좀 떨어져 있는 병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 세로토닌이 그 몸에서도 이렇게 뇌에서도 여러 가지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데, 이제 우리가 뇌에 어떤 트랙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뇌의 어떤 피질, 뇌의 껍데기에 있는 데서 이렇게 시상하고 어려운 말로 이제 선조체라 그래가지고 운동을 담당하는 부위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 왜죠?
일종의 회로라고 하죠.
회로가. 이 회로가 유연하게 이렇게 연결이, 신경이 흥분하면 쭉 연결이 돼서 다시 이렇게 오게 되는 이제 피드백 루프가 있는데, 거기서 이 선조체에 있는 그 운동을 담당하는 부위에서 약간 멈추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걸러줘야 되는데 생각을.
그러니까 그게 거기에 운동 담당하는 부분에서 잠깐 멈춰 있으니까 이게 생각이 자꾸 떠오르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부분이 보통 이제 PET이라고 하는 이미지를 찍어보면 이렇게 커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활동량이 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걸으려고, 예.
기저핵이라는 부분이.
예.
예.
거기서 기저핵이 이제 선조체가 이제 그 일부인데 거기가 이렇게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걸러 어떻게든 빨리 보내고 처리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처리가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생각이 자꾸 떠오르는 거고. 그래서 그 마치 틱이나 뭐 이런 것처럼 그것도 틱도 그 선조체 문제라고 보는데, 거기 생각도 그렇게 이제 거기에 이렇게 자꾸 걸러지지 않고 뭔가 문제가 계속 생겨 있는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뇌에 이상이 생기는 거네요, 결국.
예, 그렇죠.
그렇다면 뭐 본인이 멈추고 싶어도 그게 쉽지 않죠.
멈출 수가 없는 거죠. 예, 예, 예.
혹시 강박증도 가족력이나 유전적 경향이 있습니까?
아유, 그럼요. 이게 강박증은 사실은 뭐 단순 그냥 우울증보다는 조금 더 높은 정도로 살짝 높은.
우울증도 살짝 상당히 높은데 가족력이.
네, 네. 근데 그거보다 조금 더 높은 정도로 가족력이 꽤 있고 유전적인 어떤 걸 분석을 해보니까 유전성이 한 0.4% 정도.
음,
그러니까 0.4라는 거, 0.4 정도라는 건 굉장히 나름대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전적인 걸 수치를 계산하는데 조현병이 0.8 정도 되고 한 0.45 정도가 그 강박증이고 우울증은 0.34 정도 봅니다. 그러니까 조금 그 정도 순이니까 어느 정도는 된다고 봐야죠.
네.
네.
이 강박증이 있으면 아까 이제 세로토닌 얘기도 하셨는데 강박증이 오래되면 상당히 우울해질 것 같기도 하고요. 우울증이 겹쳐 있는 경우도 상당히 많죠.
그렇죠. 그럼요. 이제 병인하고 약간 세로토닌이 떨어져 있는 것들, 이 병인이 같이 이제 우울증처럼 취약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만성화가 되면 빨리 치료를 안 하고 만성화되면 우울증이 같이 생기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이 선조체도 또 우울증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위 중 하나예요. 그래서 병인을 공유하기 때문에 우울증이 잘 생기고, 나중에 이제 이게 힘드니까 이게 술 같은 걸 자꾸 먹어요. 술 먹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만성화됐을 때는 만성 이제 알코올 중독 같은 것도 생기는 경우도, 의존성도 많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서 만성화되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결국 이제 뇌에 문제가 생겨서 이 강박적 사고나 강박 행동이 나타나는 거니까 결국 그걸 교정해주는 약물 치료를 해야 될 텐데 이 약의 용량이 좀 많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네.
사실은 이제 우리 치료하는 선생님들 사이에서도 그 약을 올리지 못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보통 용량의 세네 배 이상을, 그러니까 우울증 용량의 세네 배, 그렇죠.
그러니까 우울증 용량의 서너 배. 예.
그 세네 배 이상을 써야 효과가 제대로 나고, 또 효과 나는 것도 8 내지, 그러니까 2달 내지 4달은 봐야 돼요.
보통 우울증은 20mg을 쓴다고 그러니까 하나를 쓴다고 하면 보통 4에서 6주 생각을 하는데 강박증은 2배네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랬는데 강박증은 2배예요. 올리는 것도 2배, 반응이 효과 나는 것도 2배.
어, 음, 음,
그러니까 약 효과 빨리 안 난다고 해서 아 이거 이 병원이 뭐 잘 약을 못 쓰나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좀 기다리시고 좀 그 다음 방법을 기다려 봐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는 보통 2달이 걸린다는 건데 <laughs> 약 효과 없다고 생각하기 쉽겠네요.
예. 그러니까 그 사이에는 괴롭죠. <laughs> 아, 그럼요. 그래서 중간에 이게 강박증은 그래가지고 치료를 좀 차분하게 좀 생각을 해야 돼요.
어,
그래서 그걸 잘 설명을 해주고 환자가 잘 따라올 경우 이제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죠.
음, 음. 보통은 이제 대표적인 약물이 항우울제를 쓰는 건데 항우울제 용량이 한 서너 배 쓰는 건데 뭐 너무 불안하면 항불안제 같은 것도 섞고 또는 뭐 비정형 항정신병 약물 이런 것도 쓰기도 한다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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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예. 보통은 이제 사실 같이 가기도 하는데 이제 8 내지 16주를 기다렸는데 이 효과가 좀 약해요.
음, 음.
그리고 원래 보는 약물 치료는 보통 한 반 정도 효과 이상이 나는데 약한 경우는 이 병인이 세로토닌 말고 뭐 다른 도파민이나 뭐 다른 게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 다른 약물들을 넣을 수가 있죠. 그래서 벤조다이제핀도 처음에부터 넣을 수도 있지만 항정신병 약물이 도파민에 많이 작용하니까 도파민에 또 작용하는 약물을 쓰기도 하고요. 근데 그거 말고도 다른 약물들을 추가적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약물 치료 잘 받았다 그러면 효과는 어느 정도일까요?
보통 반 이상 한 60, 70% 정도는 있다고 봐야 되는데 사실은 약물이 어느 정도 효과가 올라가더라도 잔류 증상이 꽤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음. 깔끔하게 낫는 경우는 많지 않다.
예, 예. 물론 20, 30%는 어떤 사람은 일시적으로 지나가는 경우는 한 20, 30% 깨끗하게 나는 경우도 있지만 증상이 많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아서 인지행동 치료라는 걸 같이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면 약물은 어느 정도 유지를 해야 될까요?
약물은 보통은 1, 2년 정도 이상은 최소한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음.
그러면서도 효과가 좀 적은 경우는 만성적으로라도 계속 약을 먹어야 되는 경우가 있고요.
보통은 이제 유지 용량은 치료 용량보다는 좀 낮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의사들이 사실 거기에 대해서 약간 좀 말이 여러 가지 많은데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줄이지 않는 것도 좋다.
음,
왜냐하면 잔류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제법 있기 때문에 줄이지 말고 계속 유지를 해라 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꽤 많은 의견입니다.
음, 네, 음. 보통은 이제 강박증 그러면 증상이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반복한다. 영어로는 wax and wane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예, 맞아요, 맞아요.
약물 치료를 받아도 같은가요?
그렇죠. 약물 치료를 받아도 스트레스가 좀 있는 경우는 사실은 이 스트레스를 강박적 사고나 행동으로 보상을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방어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으면 나빠졌다가 스트레스가 좀 좋아지고 뭐 이러면은 좀 다시 좀 낮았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을 좀 하는 경우가 많죠.
약을 복용을 해도.
복용을 해도.
그렇다면 약을 끊으면 재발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겠어요. 보통 1, 2년 유지를 한다고 하셨는데 언젠가는 끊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예, 예. 그 증상에 이제 스트레스가 별로 없고 증상이 많이 완화된 경우는 끊는 거고요. 그러지 않은 경우는 이제 계속 유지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렇군요.
예.
우리가 이제 약물 치료가 완벽하지는 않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인지행동요법, 특히 이제 노출요법 같은 것들을 하는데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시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뭐 강박증 우리 이 지저분하게다고 생각하는 뭐 손잡이라든지 이런 거가 이게 그나마 이분이 제일 이렇게 만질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만질 수 있는 거를 노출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걸 무조건 닦잖아요. 이제 닦지를 말고 그 반응, 그 닦는 걸 좀 참아봐라.
네.
그 우리가 반응 억제, 반응 뭐 예방 뭐 이런 들 그렇죠, 그렇죠.
얼마나 견딜 수 있는가를 좀 시간을 늘리는 거죠.
한 5초 정도 했으면 나중에 한 10초 정도 해보고, 그래서 그걸 점점점 늘려나가면 나름대로 안 닦고도 기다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인지행동요법이 환자가 동기가 있는 경우라면 이건 굉장히 효과가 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약물 치료만큼. 그러니까 그거를 잘 이렇게 조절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강박증은 그 인지행동요법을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 그 책이 나와 있어요. 우리 김세주 교수님이 쓴 책이 있더라고요. 그런 거를 좀 사가지고 같이 공부해 보게끔 하면 좀 더 효과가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번에 오랜 시간 견디게 하면 환자가 도망가. 점차적으로 조금씩 노출을 늘리는 방향으로 너무 불안이 높아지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점자적으로, 점진적으로. 예, 예, 예,
이게 이제 강박증이 약을 먹어도 그 난치성이라고 할까요?
예,
좋아지지 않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예.
이런 경우 치료 방법이 혹시 있을까요?
아, 그럼요. 이게 사실은 이제 굉장히 난치성인 경우도 상당히 많아가지고 일상생활 전혀 못하는 사람도 있고요. 아예 좋아지는 약 이것저것 다 쏟아부었는데도 좋아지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이런 경우라면 우리가 뇌 심부 자극술이라고 해가지고 옛날에는 이제 신경과나 이런 데서 많이 썼던 요법, 그 방법인데 요새는 정신과에서도 꽤 해요. 그래가지고 뇌의 어떤 깊은 부위에다가 전기 자극을 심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자극을 주면 좋아지는 사람도 있고요. 그래서 그 두 번째는 또 어떤 경우는 요새는 뭐 감마나이프 같은 게 이렇게 그 진동수가 빠른 저 높은 그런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뇌의 어떤 부위에 우리 cingulate gyrus라고 하는 그 대상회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데를 이렇게 좀 약간 자른다든지 이래서 생각의 흐름을 좀 너무 많이 가지 않게 이렇게 막는 방법이 효과적인 경우도 꽤 있어서 우리가 그걸 정신수술이라고 합니다.
네.
정신수술 같은 경우도 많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신과에서 하는 건 아니고요.
예.
정신과가 신경외과랑 협진을 해서 너무 이제 일상생활에 큰 지장이 있고 약으로 도저히 안 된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경우에 이 두 가지 방법, 뇌심부자극술이란 수술, 또 가마나이프라는 시술, 이건 밖에서 하는 거죠.
예. 네.
를 사용할 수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예. 신경외과 선생님들하고 해가지고 저도 협진을 해가지고 몇 번 해봤는데 너무 안 되는 경우 꽤 효과가 있어요. 예. 해볼만 합니다.